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도토리입니다. 이번에 볼타디가 조금 문제가 많은데 한국 기준으로 설날에 롤백을 당했다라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다행히도 저는 설날 동안에 게임을 하지 않아가지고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롤백을 당한 거는 어떻게든 해결을 해준 것 같은데 롤백을 하면서 한 가지 업데이트된 게 있어요. 진화하기에 보면은 전설 그루그가 원래 황금을 오십 개가 필요했거든요. 근데 이제 열 개만 있으면 됩니다. 대신에 퍼펙트 서클이 오십 개면 충분한 걸로 알고 있었는데 요거는 이백 개로 올랐거든요. 대신에 퍼펙트 서클은 두들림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니까 저거는 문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골드가 문제인데 제가 이게 여섯 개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네 개면 금방 먹겠지 싶었는데 어 이게 생각보다 <laughs> 진짜 잘 안 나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노가다를 해서 정신 차리고 보니까 이제 열다섯 개를 모아봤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전설 그루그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짠! 크래프트! 와, 이게 진짜 이게, 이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오십 개는 진짜 말도 안 되고 어, 오십 개였으면 전 진작에 포기했을 거고 음, 다행히 열 개로 떨어져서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아쉬운 거는 이 그루그가 신화까지도 올라가진 않네요. 이게 전설 그루그도 그 하위 재료인 훌륭합니다 멋진 그루그 한 개를 들고 있으면 이제 전설 그루그를 만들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근데 전설 그루그를 들고 있어도 레시피가 안 나오는 걸 보면 따로 신화 그루그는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리고 드디어 색인에도 추가가 됐습니다. 요것도 원래 안 들고 있으면 안 나오거든요. 요런 식으로 이제 검은색만 나오거나 그런 식으로 돼야 되는데 요런 진화기는 이 검은색도 안 나와요. 그냥 아예 없는 걸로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를 먹었다고 해서 코인 부스트가 올라가거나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먹었으니까 한번 써봐야겠죠. 일단 설명을 보면 쿨다운 육 초에서 삼 점 오 초, 범위가 십오에서 십오, 범위가 그렇게 넓진 않네요. 공격하는 방식은 에이오이로 피해량 백에서 오십 케이, 백은 너무 약하지 않냐? 그 밑에도 피해량 이백에서 백오십 케이, 풀강을 했을 때는 굉장히 강력한데 기본 데미지는 굉장히 약하네요. 요거는 업그레이드 비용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게 존재가 팔십일 개밖에 안 돼? 야, 야, 오메가 나이트도 천 개 이상 들고 있는데 요거 팔십 명밖에 안 만들었어요. 일단 저거는 간단하게 보기 위해서 골드캐슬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전설이니까 그렇게 셀 거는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어려움 난이도에서 전설 그루그 하나만, 아, 일단 설치는 다섯 개까지 할 수 있고 생긴 걸 보면은 되게 재수같이 생겼네요. 일단은 설치를 한번 해보면 범위는 이게 전부인데, 어 잠깐만, 아 모션이 있긴 하네. 모션 없는 줄 알았어. 어 쿨다운이 육 초라 가지고 너무 길거든요. 대신에 에이오이 범위가 굉장히 넓어요. 이 십오 범위 전부 다 하는 것 같아. 그리고 공격하는 방식이 두 개가 있었는데 얘가 모션이 두 개가 있거든요. 손을 뒤로 뺐다가 뒤로 한번 쾅 하고 앞으로 한번 쾅 하고 그러면서 모션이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 다 에이오이로 공격하고 앞으로 내려 찍는 게 좀 더 세네요. 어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뭐 정확한 건 모르겠지만 일단 설치 비용 오백 원이고 그루그 체인이 있거든요. 요걸 한번 써보면 이건 뭐가 되는 거야?
얘가 노란색으로 뭔가 좀 올라오는 건 있긴 한데 얘가 노란색 그 방구 낀 것처럼 생긴 것 같긴 한데 어, 뭐가 되는 건지 모르겠어. 그루그 체인 뭐가 달라지는 게 없는데? 내가 눈치를 못 챈 건가? 그루그 체인. 아, 멈추게 하네. 아, 스턴을 거는구나. 아, 그런 거였어. 다시 유닛이 많을 때 한번 써보면 딱 썼을 때 아, 그루그 체인에도 데미지가 있네요. 그래서 너무 약한 애들은 그냥 아예 죽어버리고 조금 어느 정도 강한 애들이면 이제 데미지가 들어가면서 조금 멈춘다, 뭐 그런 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업그레이드를 해보면 칠백오십 원, 구백 원, 천삼백 원, 이천백 원. 야, 잠깐만, 갑자기 백 케이로 올라간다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대신에 여기서 백 케이로 올리면서 데미지가 확 올라가는구나. 이게 중요한 거였네요. 백 케이 업그레이드를 하면 아, 요게 풀강이고 데미지가 오십 케이, 백오십 케이. 어, 데미지 자체는 어, 센지는 모르겠어요. 어, 전설 유닛은 안 써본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센 건지 약한 건지 모르겠어. 대신에 쿨다운이 삼 점 오 초인데 범위가 굉장히 짧거든요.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요거는 파티맨 풀강 버프를 주면은 쿨다운 줄어들고 범위가 늘어나거든요. 데미지도 늘어나고. 그리고 인챈트를 레인저 같은 걸로 해서 쿨다운을 줄이고 범위를 늘리면은 조금 더 잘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골드 삼각형을 잡을 수 있나? 혼자서? 아, 못 잡네. 일단은 뭐 여러 마리 설치를 할 수 있으니까 여러 마리 설치했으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하드 클리어 하는데 필요한 정도면은 뭐 미니발레랑 비교하는 건데 그렇게까지 좋다라는 느낌은 아니에요. 이 전설 그루그가 쓸만한지를 비교하려면 결국에는 미니발레랑 비교를 해야 되거든요. 제가 최근에 부계정을 돌리면서 미니발레 혼자서 전문가 난이도를 클리어를 할 수는 있지만 조금 힘들게 클리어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전설 그루그라면 좀 더 편하게 클리어를 할 수 있지 않을까를 시험해보기 위해서 리포진을 레인저로 달고 황금 원숭이 하나에 파티맨이랑 전설 그루그 요거만 들고 골드캐슬 전문가 난이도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황금 원숭이 깔고 그루그 하나에 옆에다가 파티맨. 어, 잠깐만, 못 버티는데? 아니야, 내가 실수한 걸 수도 있어. 원숭이를 깔고 업그레이드를 두 번 하고 파티맨을 깔고 업그레이드를 해주고 그루그를 설치하고. 어, 안 되는, 아, 되나? 어, 뭐야? 아, 이게 백 케이 업그레이드 하기 전까지는 굉장히 저렴하니까. 아, 그러네. 어, 잠깐만, 못 버티는데? 아니야, 할 수 있어. <laughs> 이게 초반이 빡세거든요. 초반이. 대충 설치하고 원숭이 올리고 파티맨 올리고 그루그를 올려주고 네 배속 자동 건너뛰기 그루그 여러 마리 설치해서 <laughs> 그 그루그가 여러 마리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다섯 마리. 아, 저거를 뭐, 저거를 놓친다고. 잠깐만, 너무 빠르다. 이거 게임이 너무 빨라요. 파티맨 하나에 원숭이 하고, 아, 그루그가 생각보다 설치 간섭이 좀 있긴 하네요. 잠깐만, 어떻게든 빠르게 업그레이드를 애들을 해주면 알아서 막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어, 무작정 막 업그레이드를 해. 일단은 <laughs> 업그레이드를 해. 그루그도 여러 마리 소환해. 어차피 백 케이 업그레이드가 하기 전까지는 저렴하니까 상관없거든요. 그리고 백 케이가 모이면 한 마리는 백 케이 업그레이드 해주고 파티맨 풀강 해주고 원숭이 풀강까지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이게 초반에가 빡세지 그 초반을 넘기기만 하면은 전문가 난이도를 생각보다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물론 노가다 하기에는 좋지는 않아요.
<laughs> 어, 쓸만한 정도는 아니긴 합니다. 애초에 요거를 전설이랑 비교하는 게 말도 안 되는 게, 이 유닛을 만들기 위해서는 무한모드를 그렇게 돌려야 되는데 그 정도 돌릴 정도면 이미 전설은 다 먹고도 남았지. 신화 먹고 이걸 쓸 필요가 없지. 무한모드를 그렇게 노가다를 했는데. 뭐 어쨌든 전설 그루그를 전부 다 풀강을 했거든요. 이제 여기서 골드 삼각형을 잡아야 되는데, 오야 생각보다 세긴 하다. 어, 그래도 다섯 마리 있다고 좀 세긴 하다. 지금 가끔씩 파티맨 버프가 안 걸리는 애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파티맨도 한 마리 추가를 해주고, 그래도 이렇게 하니까 쿨다운이 이 점 이사 초에 범위가 삼십일 점 오예요. 범위는 굉장히 넓어졌고 쿨다운 이 점 이사인 게 조금 아쉽긴 하다. 그래도 데미지는 센데 에이오이로 이백 케이. 근데 이백 케이 한다 해도 디피에스로 따지면 백 케이도 안 되는 거잖아. 아무리 공격 방식이 두 개라고 해도 결국에는 백삼십 케이인 건데. 일단 보스를 잡는지 봐야죠. 메카큐브. 어... 못 잡네. <laughs> 야, 못 잡네. 이거를 못 잡네. 뭐 그루그 체인을 쓰든 하면은 될 것 같기도 한데 어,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사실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도 않았어요. 왜냐? 전설이니까. 어, 재료가 비싼 거지. 얘가 결국 재료가 비싼 거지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처음 알았는데 레인저를 붙이면은 데미지가 줄어드네요. 그건 몰랐다 야. 근데 데미지 줄어들어도 어차피 쿨다운이 줄어드니까 디피에스는 비슷할 거거든요. 뭐 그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이렇게 진화하기를 해서 새로 나온 유닛들을 전부 다 써봤는데 그냥 볼타디식 업데이트다, 뭐 노가다 할 게 없었으니까 저거라도 노가다 해라 같은 느낌이었어요. 대충 삼 일에서 사 일 정도? 재밌게? 그건 재밌게는 아니긴 한데 처음에는 재밌게 했는데 진짜 저 황금이 문제였어. 황금 오십 개였으면 재미없었을 거야. 황금 열 개니까 좀 재밌었거든요. 저 정도면 모을만 하겠다 싶어가지고 뭐 어차피 노가다 할 거 없으니까 저거라도 모으면서 노가다 해라 같은 느낌이긴 한데, 문제는 이번에 무한모드 자체가 여러 번 말하지만 보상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 그래서 게임은 열심히 했는데 보석이랑 코인이 없죠. <laughs> 어, 게임 진짜 많이 한 것 같은데. 뭐 아무튼 볼타디는 다음 업데이트를 조금 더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 바이바이.